오늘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족보로 시작을 합니다. 이 족보는 이스라엘의 전체 역사를 총망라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족보는 크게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한 시대가 있었고, 그리고 다윗부터 바벨론까지 한 시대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 또 한 시대가 있습니다. 이 시대들을 좀 살펴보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흥왕하여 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다윗 왕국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예표로서의 이스라엘 왕국이 정점을 맞이하죠. 그리고 다윗부터 바벨론의 시기까지는 점점 내리막을 걸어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멸망을 맞이하고 바벨론에 다 잡혀가게 되지요. 그리고 바벨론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의 시기는 암흑의 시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을 기다리면서 암흑 속에 이스라엘이 머물렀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시기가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었다라는 의미로 마태복음은 족보를 총망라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전체 역사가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족보에 보면 거룩한 사람들만 이름이 올라가 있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면 기생 라합이 올라가 있고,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도 올라가 있고, 그리고 시아버지와 잠자리를 했던 다말도 올라가 있는 등 여러 사람들이 이 족보에 이름을 다 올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한 사람의 작은 어떤 행동들보다 훨씬 더 큰 계획 안에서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이루어졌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쭉 읽으셨지만 누가 누구를 낳고 이렇게 하실 때 다 대부분이 남자들 이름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낳기는 낳았죠.
그런데 낳은 것은 어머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다고 이야기하고 또 그 아들이 그 아들을 낳습니다. 아버지에서 아버지로 이어지는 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의 전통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의 사회는 굉장히 철저한 가부장제 사회였습니다. 가부장제 사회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남성의 지위가 조금 높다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의 가부장제 사회는 가부장이 모든 가정의 권력을 쥐고 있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가부장은 그 가정에 있는 모든 것을 자기의 소유로 삼아 처리할 수 있는 사회였습니다. 예를 들어 그 가정에, 그 가구에 속해 있는 여인들은 다 그 가부장의 것입니다. 그래서 버릴 수도 있고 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 가구에 속해 있는 모든 아이들도 그 가부장의 것입니다. 버릴 수도 있고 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에 정말 문제가 됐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아이들을 마구 버려서 그걸 못하게 하도록 황제가 칙령을 내린 적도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권력이 그만큼 강력한 사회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가끔 나오는 것처럼 온 집안이 믿었다. 왕의 신하를 고쳐줬더니 그 신하가 믿고 그 온 집안이 믿었다. 이렇게 나오는 것은 온 집안이 믿음이 생겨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말이 아니고 일단 가부장이 믿었기 때문에 그 집안의 다른 가구의 구성원들은 선택권이 없었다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에서 아들로, 아들에서 다른 아들로 이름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런데 그 이름들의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16절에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 가장 중요한 마지막에 야곱은 요셉을 낳고가 아니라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습니다. 아마 요셉이 이렇게 기록될 줄 알았으면 굉장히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는 계속해서 아버지가 아들을 계속해서 낳아왔는데 요셉은 자기 이름이 먼저 나오지 않고 마리아의 남편으로 나옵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당연하게 보이는 일이지만 요셉 입장에서는 꽤나 서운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요셉이 마리아가 잉태한 것을 언제 알았는가 하는 것도 잘 살펴보면 요셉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한 일일 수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읽진 않았지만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셉은 언제 알았느냐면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요셉은 알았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언제 알았는가 하면 수태하기 전에 알았습니다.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아들을 낳거든요. 그런데 요셉은 그 사실을 동거에 들어가기 전까지도 몰랐다가 나중에서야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알려주십니다. 끊지 말고 계속해서 데리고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 마지막에 구원의 역사가 드러날 때의 주인공은 요셉이 아니고 마리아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우리 교회에서 잘 살펴보게 되면 이 신약의 교회들은 남자들보다 여자가 앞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처음 만났던 사람들은 여자들이었습니다. 어떤 복음서에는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고 어떤 복음서에는 세 여인이라고도 하고 그렇게 말씀하지만 남자가 먼저 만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실을 달려가서 베드로나 다른 제자들에게 얘기했더니 다른 제자들은 아니 무슨 소리냐, 그게 말이 되느냐 라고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교회가 구성되면서도 남자들이 앞서 있었기보다는 여성들이 앞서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기 가운데 두 줄을 보니까 남성분들이 안 앉아 계세요. 이 여호수아 찬양대에 다 앉아 계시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교회에서, 우리 신약 교회에서 앞서서 일을 감당하고 어떤 것들을 행하는 사람들은 여성들입니다. 사회일로 바쁘시고 여러 바깥 일들을 처리하시느라 바쁘셔서 그리고 피곤하셔서 그렇지 못할 때가 남성에게는 굉장히 많지만, 그런데 이 교회가 여성 중심으로 세워져 있다는 사실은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살펴보면 뭔가 안쓰럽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오늘 이 남선교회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남선교회 분들을 마주할 때도 조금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항상 잘 모임이 되지 않고 조금 숫자를 좀 모으려고 선교 회장님들마다 애를 쓰시는 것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 마치 요셉처럼, 요셉은 크리스마스 성극에서도 대사도 없습니다. 대사는 보통 이거 한 줄입니다. 똑똑똑 방이 있습니까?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요셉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아무 역할도 하지 않았느냐 그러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셨을 때 마리아를 버리지 않았고 질투에 사로잡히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때 이집트로 건너가 피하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건너가 사는 등 그가 걸어갔던 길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신 일들이 많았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교회에서도 그렇고 여러 군데서 그렇지만 덜 중요해 보이는데 내가 그 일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굳이 내가 해야 되나 싶은 일인데 내가 그 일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주인공이 되고 싶고 다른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일을 하고 싶고 다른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모든 일들이 다 잘 순적하게 이루어져야만 세워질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사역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큰 일은 여러 가지 작은 기적들로 모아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입성하기 전에 가서 저 작은 나귀 주인한테 얘기하고 나한테 나귀를 가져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사실 그 나귀 주인의 입장에서 보면 그 나귀를 내줄 이유도 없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도 몰랐겠죠. 그런데 그 작은 기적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나귀를 타시고 성경 말씀에 응하여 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식사를 하실 때 유월절 식사를 하실 장소에 주인에게 가서 우리 주인이 쓰신다고 하니 빌려줘라 그랬더니 아무 말 없이 그 장소를 빌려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읽으면 뭐 당연히 그렇지, 예수님께서 쓰시겠다는데 주어야지 하겠지만 그것은 그때 당시 사람들의 제자들의 눈에서 보면 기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일면식도 없는 무리들이 유월절 식사를 한다고 하는데 자기 집의 큰 장소를 아무 말도 없이 군말 없이 빌려줄 수 있었을까? 그런 작은 기적들이 모이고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마리아가 순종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한 것도 하나님의 일이고, 요셉이 하나님께 순종하여 그 일을 나중에 알았지만 서운해하지 않고 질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미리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셨을 때 그 말씀에 순종했던 것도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합니다. 우리는 내가 중요한 일을 하고 싶지만 사실 하나님 나라에서 중요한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히브리서 11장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9절과 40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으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바쳤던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옵니다. 어떻게 믿음으로 다른 핍박들을 견디고 어려움들을 견디고 하나님 앞에 섰는가 하는 이름들이 쭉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고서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만 붙잡고 갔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을 붙잡은 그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인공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증거를 받았지만 그 약속의 결국을 결코 마주하지 못했습니다. 그 약속의 결국은 누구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 그들의 믿음이 끝에 가서 만나게 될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했던 모든 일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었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그들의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그들의 삶으로 증명해 내었던 것이 그들의 믿음의 본을 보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에 다른 사람들이 붙들리게 만드는 힘이 된 것입니다.
주인공이 예수 그리스도이시지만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고 해서 내가 하는 일들이 아무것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이 바로 이 믿음의 사람들인 것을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주인공이 아니지만, 주인공이 아니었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감당하는 것, 그것을 믿음이라고 불러주시는 겁니다. 자기가 주인공이 되고 싶었던 사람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몇몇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울이 그랬죠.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임명해 주셨지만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기울이기보다 자기가 잡은 권력을 유지하기에 급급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누가 그랬습니까? 가인이 그랬습니다. 자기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싶고 주인공이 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큰 나머지 자기가 예배하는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 동생을 죽이고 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하면서 내가 주인공이 아닌 상황을 자주 맞이합니다. 내 말대로 되지 않는 상황을 자주 맞이합니다. 그리고 서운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한 게 얼만데, 내가 지금까지 드린 수고가 얼만데, 지금 내가 이런 일을 하라고 내게 이렇게 대접을 하는 것인가? 그럴 때 많습니다. 저라고 없었겠습니까? 저도 수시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서운할 때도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 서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는 원래 아무것도 아닌 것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특별함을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빚어 지으시고 아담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십니다. 이 흙으로 빚어 지으셨다 할 때 이 흙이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아다마입니다. 이 아다마는 그저 흙이 아니고 흙먼지입니다. 흙으로 뭉쳐지지도 못하는 먼지를 가지고 그것을 뭉쳐서 영을 불어넣어 주시고 거기에 아담이라고 불러주셨기에 아담은 하나님 앞에서 특별해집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흙먼지를 뭉쳐주시지 않고 영을 불어넣어 주시지 않고 아담이라 이름 붙이시지 않았다면 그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직분의 자리에 세워주셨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것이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직분을 맡겨주시지 않고 그 자리를 허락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우리는 특별하지만 동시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특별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에서 사역을 감당할 때에도 그렇고 사회에서 우리의 일들을 감당할 때도 그렇고 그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가 원래 어떤 것이었는지, 하나님 없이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지 않을 때 내가 무엇이겠는지 이것을 잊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도 거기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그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믿는 자들에게 너희들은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소금과 빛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소금과 빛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빛이 없으면, 소금이 없으면 살 수가 없지요. 또 한 가지는 빛과 소금은 항상 다른 것에 비추어질 때만, 다른 것에 함께 쓰임받을 때에만 그 자신의 존재 가치를 드러낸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태양을 똑바로 바라본다고 해서 그 태양에서 무언가가 우리에게 내려오는 것이 아닙니다. 태양이 우리에게 중요하다, 소중하다 여겨질 때는 어둠을 뚫고 태양이 솟아오를 때, 만물을 비출 때, 그리고 태양이 솟아올라서 열매를 맺게 만들고 우리 땅을 데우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풍성하게 누리게 할 때에 우리는 그 빛이 우리에게 의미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빛은 언제 자신의 존재 가치를 드러내는가? 다른 것들을 비추고 그것에서 열매를 맺게 만들 때 빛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소금은 또 어떻습니까? 소금을 숟가락으로 퍼먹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소금이 좋은 것이라고 삼시세끼 소금 먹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이 소금이 들어가지 않으면 음식 맛이 나질 않습니다. 그러면 그 음식의 주인공은 소금입니까? 우리는 고기를 소금에 찍어 먹지 소금을 고기에 찍어 먹지는 않습니다.
소금은 고기를 맛있게 드러나게 할 때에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금과 빛으로 부르셨을 때 우리는 그 삶으로 초대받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의 삶에 소금이 된다는 것은 그들의 삶을 맛깔나게 만들어준다는 뜻입니다. 다른 이들의 삶에 빛이 된다는 것은 그들의 삶을 비추어 그들 자신이 알지 못하는 형태를 드러나도록 만들어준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삶으로 부르시고 그 삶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착한 행실을 보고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빛이 된다는 것은, 소금이 된다는 것은 주인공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가장 빛나게, 가장 맛있게 만들어 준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특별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주인공이다 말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특별한 이유는 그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여기시고 환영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에 우리는 특별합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을 감당할 때 우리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어 주시는 분, 우리의 모든 사역을 중요하게 여겨주시는 분, 이 교회를 위해서 힘쓰는 모든 이들의 땀과 수고를 알아주시는 분, 내가 드러나지 않아도 그곳에서 일하시는 것을 알아주시는 분, 예수님이십니다. 그 안에 쓰임받을 때 우리는 무언가가 됩니다. 돋보이는 자리 아닐 수 있습니다. 주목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요셉처럼 자기 이름보다 아내 이름이 먼저 나올 때도 있습니다. 공동체에서 여인들에게 자리를 양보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일 때 거기에 필요치 않은 지체는 없고 쓸모없는 사역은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감당하는 모든 사역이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를 아름답게 만드는 일이 됩니다.
오늘 이 남선교회 분들도 그러시고 여기 앉아 계신 많은 분들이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교회를 위해서 애쓰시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으로 그 사역을 감당하시는 줄 압니다. 그리고 때때로 서운한 일도 있으실 줄 압니다. 그때마다 서로 서로 권면하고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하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기억하여 이 교회가 진정 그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이 남선교회와 함께 하신 성도님들, 그리고 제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